어디 이제 폭탄 했고, 파이어, 레인저, 총, 아이스. 오케이. 자, 이제 이 몸을 울리는 우렁찬 외침 이거 해보겠습니다. 스테이지 클리어하기. 그 다음에 이거 없네. 이거 얘 보스 같죠? 소리가 웅장해. 알았어. 뭐 좀 없나? 샅샅이. 일단은 다시 발사. 맞고. 자, 점프. 아, 들어가지냐? 아, 야, 안 들어가지면 안 되는데. 아, 왜 이렇게 막고 있는 게 뭔가 많네요? 여기도 뭐 없는 거겠지? 너 뭐야, 너 뭐. 너 뭐야, 너. 일단은 지금 능력으로 제거해야 되는 것 같으니까 일단은 네. 아우. 아. 잠깐만. 근데 저거 괜찮은 거겠지, 먹어도? 그냥 먹어주고. 오케이. 가자. 이쪽에 뭔가 있을 것 같다. Ice, bomb, sword. 자, 소드에 제가 그 신기술을 알아냈거든요. 근데 뭔가 여기로 가면 좀 뭔가 애매한 것 같긴 한데 일단 여기 가볼게요. 이제 이거거든요. 토끼야? 뭐야? 갑자기 동물 퀴즈. 고릴라? 큰일 난 듯? 낭낭낭낭낭낭낭. 야, 뭐야 얘 이름. 고두두 군바. 이거 근데 고두두만 빼면 그냥 군바 아니야? 그 마리오한테 얻어 밟히는 놈이 왜 이렇게 이렇게 강해질 거냐고!
다리 사이를 쏙 지나가면, 뭐야. 다리 사이로 빠져나온 어쩌다가 퀘스트 했다? 다리 그냥 잘라버려. 아. 썰어버려. 용사와 퀘인의 잘. 짜! 어쩌다가 반피? 이거 보스 맞아? 오케이, 일단 에너지파 준비 완료했는데, 아! 야야야야야야야야. 일단 소드 먹고. 아, 이 자식 근접권은 약간 어려운데? 아, 나 소드. 아, 능력 버리면 안 된다고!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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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니! 너무 약해. 여기 너무 약해. 너무 얕봤다, 이거. 아니, 이거 점프 뛰는 거 맞니? <laughs> 이야! 아니, 근데 뭐 했다고 발피가 났어, 나. 오케이. 아, 됐다. 아니, 근데 이거 멕시코 토마토 M자 그려진 토마토 그걸로 좀 해야겠다. 스워드로 쓰러뜨리기. 어쩌다 퀘스트 2개 깼나? 2개 깼나 보네. 자, 2분 이내로 쓰러뜨리기? 했네. 이거 뭐야? 뭐야? 일단 변환하지 말자. 아니, no damage로 저걸 no damage로 쓰러뜨리라고? 아, 한마디로 no damage로 쓰러뜨려야 되는데, 일단 토마토 그거 먹어야겠어요. 네. 아, 새로운 거 생겼다. What is this? 아, 이거 뽑기 그건가? 이거 뭐야? 소드 있다. 어? 카피 능력이 더 강해진다. 웰디디디 무기점이 오픈되었다? 어허이. <laughs> 아주 게임이 재밌어지겠어.
에헤. 일단 토마토 좀 먹자. I like tomato. 풀피까지 회복해버려. 뭐 능력을 선택할 수 있는 가게 외에들이 능력도 선택할 수 있어? 능력을 선택해서 강해질 수 있는 물론이고 다 강해질 수 있는 비밀도 알아. 아, 됐고. 나 여기 들어가서 그거 이거는 그 원거리 완전 초 장거리인 그걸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카피 능력을 마음대로 골라 잡을 수 있는 무기점이다. 카피 능력을 오케이, 알겠다 일단. 한층 더 강하게. 이 설계도. 아, 됐고. 오, 저거 파이어는 좀 궁금하다. 아, 근데 소드 업그레이드 없냐? 잠깐만, 여기 또 성게. 아, 아이스 없냐? 이거 아이스 없으면 안 되는데. 일단 얘도 정했다. 너도 정했다! 아, 됐고. 지금 5개 있잖아. 돈 지금 500원. 너무 많아. 네가 업그레이드 좀 시켜줘라. 아주 그냥 망치만 그냥 때리는데 저거? 과연? 오케이. 근데 what? 대성공입니다. 파이어 능력이 볼케이노 능력을 파이어로 진화했다. 세계도가 있으면 여기서 더 기다릴 수 있으니 발견하면 꼭 찾아와 주세요. 어쩌다가 발견되겠지. 일단 이거 아니, 소드, 그 파이어 이거 시험 삼아 봐야겠어. 공격. 이거 원거리 공격 싹 가능이네. 이거라면 하긴 불이 이거 지속 데미지가 있으니까 아주 노릇노릇 샌드백에 이거 갑니다. 불쌍한 샌드백. 오케이. 네, 가자. 아주 영원한 고통을 줬습니다. 너흰 다 죽었다 이제. 오케이. 자, 제가 근데 이거 볼케이노 파이어로만 하면은 안 될 것 같으니까 얘 데려가야겠어. 오케이, 오케이. 됐고, 너 빨리 나와. 아, 됐고. 오케이. 그러면 드디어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됐다. 해킹 완료. <laughs> 이거 파이어 한번 시험 삼아야겠어. 오케이, 원거리 공격 싹 가능? 그럼 가자. 오케이, 됐어. 어? 잠깐만, 뭐야. 아, 구름 왜 이렇게 많아? 와 이리 많노, 구름. 뭐야, 에버브록 해안. 아, 새로운 area를 발견했다. 싫어. 일단 고르르굼바랑 애들 다 찾고 갈 거야, 나는. 뭐야, 헤엄쳐다. 펄쩍펄쩍. 어쩌고저쩌고. 무식갱이 저식갱이. 야, 고르르굼바 어딨어? 넌 한 번 더 쓰러뜨려야 돼. No damage는 어떻게든 가능할 것 같거든요? 만났다. 너 진짜, 아, 등 좀 그냥 태워주고 싶다, 사람. <laughs> 제발 이번에는 좀 깨자. 점프 쪘는데 왜 또 잡히냐? 아니, 진짜. 왜 이렇게 예측 잘해? 아, 그거 좀 그만하고 빨리 좀 덤벼. 빨리 끝내고 싶으니까. 아, 무서워. 왜?
못 맞췄지.
오케이, 이거는 여기도 피해주고. 원거리 공격 나왔쥬? 한번 피해주고. 오케이. 지금 벌써 근데 반피 넘었죠? 일단은 됐다. 아, 회오리 공격. 오케이, 됐어. 이것만 끝나면 넌 죽어. 일단은 혹시 모르니까 튀어. 호! 야야야야. 오케이, 죽을 뻔. 어디가, 어디가, 아, 어디가! 한다도 왜 이리!
쭈빼기.
지금 3초 만에 낀 거 싫어? 아, 힘들어. 나 왜 도망가기만 했는데 왜 힘들지, 나? 아, 힘들어. 드디어 이 녀석 구했다. 야, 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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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구 댄스, 울라, 울라. 됐다. 드디어 다 구했다.
됐다. 분신술. 아, 됐어. 아니, 근데 별이 분명 제 기준으로 왼쪽 가는 것 같은, 아, 오른쪽 가는 것 같은데 도대체 어떻게 저기 쭉 직진 가야 되는데? 이상하다. 이거, 네. 다음에 또, 예, 이 뭐냐, 이거. 이거 뭐냐, 이 제목이. 아, 일단은, 에버블록 해안이랑 헤엄쳐라 널쩍널쩍 비치? 뭐 아무튼 이 머시기 비치인가 뭐를, 네, 이 깨보겠습니다. 시작해보겠습니다. 근데 능력 좀 바꾸자. 이거 안 되겠다 이거. <laughs> 네, 아무튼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 딸랑딸랑. 그럼 안녕! 구독과 좋아요 플러스!